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이천십구 년 유월 십삼일입니다. 유월 십사일이네요. 십삼 일 지났죠. 십사일 금요일 말띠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타로 운세를 필두로 해서 오늘의 운세 살펴보는 거죠. 유월 십사일 오늘의 운세 쥐띠의 타로 운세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쥐띠의 타로 운세 살펴볼 때 쥐띠분들 오늘 시천액 들어오네요. 그렇기 때문에 쥐띠분들 오늘 전체적으로다가 건강관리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무엇이든지 간에 쥐띠분들은 건강 조심하시고 매사에 순리대로 이치대로 풀어가는 자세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일진 자체가 좌우에 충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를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다른 사람들과의 언쟁, 논쟁, 싸움 같은 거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운전 같은 거 안전운전 하시고 매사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쥐띠분들 오늘 전체적으로 남들과 부딪히는 일, 모든 일에 있어서 어, 그 부딪히는 그런 일들과 사고 조심하시고 특히 몸 건강도 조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월 십사일 소띠의 타로운세 살펴보지요. 소띠의 타로운세 살펴봤더니 소띠분들 오늘 산화 들어옵니다. 산화라는 것은 전체적으로다가 길복궁의 카드고 내가 장수가 되었다 하는 뭐 그런 뜻을 내포하기 때문에 오늘 어, 어떤 시험 보시는 분들, 특히 취직 시험 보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운세고, 오늘은 전체적으로다가 내가 바지런 바지런히 움직여야 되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 또 일진 자체는 에, 축오의 원재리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 소띠분들 열심히 움직이는 거 좋지만 오늘 무엇을, 무엇을 조심해야 되느냐, 다른 사람의 입에 오르내리는 구설시비를 조심해라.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 오늘 자신들이 하는 직업, 자신들이 하는 진행하는 일, 이런 걸 아주 잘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장스, 어, 타로운세처럼 승승장구할 수 있는데, 그로 인해서 남들에게 시기 질투로 비춰져서, 남들 눈에 그렇게 비춰져서 어, 구설시비 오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주의하시고 조심하시고 오늘 어, 다 자신의 말과 행동을 주의하시고 조심하셔야 되는 그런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띠분들 어, 오늘 구설시비만 이런 구설시비 같은 거 대인관계에 있어서 불협화음만 없다면 자신의 일에, 일에 있어서는 아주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월 십사일 어, 호랑이띠 타로 운세 살펴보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 살펴볼 때 호랑이띠 분들 오늘 재고 들어옵니다. 재고라는 것은 전자적으로다가 어, 길복궁의 카드고 또 좋은, 좋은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전재물에 온, 뭐 부부연애, 애정에 온, 뭐 대인관계 모든 것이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띠 분들 오늘 타로 운세 어느 때보다도 부러울 것이 없는 아주 좋은 운세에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또한 일진으로 봤을 때 일진이 어, 합이 들어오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강한 그런 어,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호랑이띠 분들 어느 때보다도 강력한 합이 들어오고, 어, 또한 타로 운세도 좋은 결과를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아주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월 십사일 토끼띠 타로 운세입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토끼띠 분들 오늘 어, 일천액 들어옵니다. 천액이라는 것은 액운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 토끼띠 분들도 건강관리 잘 하시는 게 좋겠고요. 아, 특히 오늘 전체적으로다가 어, 오묘가 파가 들어오는 형세, 파살 들어오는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 부서지는 일들과 사고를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 분들 오늘 무엇보다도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 조심하셔야 돼요. 특히 금전관리에 있어서 어, 지출관리도 잘 하셔야 되겠고, 어, 또한 어, 분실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더욱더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전체적으로다가 몸수 건강, 어, 이런 것도 잘 살피시는 게 좋겠고요. 오늘 토끼띠분들 매사, 어, 전체적으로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순리대로 이치대로만 움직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월 십사일 이제 용띠의 타로운세입니다. 용띠의 타로운세 살펴봤더니 용띠분들 오늘 월살 들어옵니다. 월살이라는 것은 달을 보고 오는 살이 월살인데, 이 월살이 들어올 적에는 전반적으로다가 몸수 건강 조심하셔야 되고 모든 부분에 있어서 큰 어려움이, 어, 큰 성과가 없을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다가 매사를 조심하시고 주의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용띠분들 오늘 어느 때보다도 건강관리 신경 쓰시는 게 좋겠고요. 아, 또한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그런 일, 일진이기 때문에 오늘 건강과 또 매사 순리대로만 잘 풀어가신다면 그런 어려움 없이 오늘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유월 십사일 뱀띠의 타로운세입니다. 뱀띠의 타로운세 살펴봤더니 뱀띠분들 오늘 재살 들어오죠. 재살이라는 건 재앙이 들어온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재앙이 들어오면 잘 돼, 안 돼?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매사 어떻게 해야 돼? 조심하고 주의하고 오늘은 쉬엄쉬엄 어, 어떤 일을 결정할 적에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어, 매사를 처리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사고수 건강관리 또 금전관리 잘 하시는 게 좋겠고요. 오늘 뱀띠분들 타로 운세가 좋지 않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대로 이치대로만 풀어가시는 그런 자세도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일진 자체는 어, 어, 문제가 없는 어, 그런 무난하고 평탄한 그런 일진이기 때문에 오늘 타로 운세에서 얘기했던 그런 주의할 점들만 매사 좀 꼼꼼하게 잘 챙기시고 어, 주의하신다면 큰 어려움 없, 어려움 없이 오늘 하루 무난하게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월 십사일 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말띠분들 인문 들어옵니다. 인문이라는 것은 전체적으로다가 길복궁의 카드고 또 좋은 뜻을 내포하고 있고 또 인문이기 때문에 내가 윗사람으로 아랫사람을 거느리는 형국이기 때문에 어, 전반적으로다가 어, 무난하게 매사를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띠분들 전체적으로다가 어, 매사를 어, 내 하는 일에 있어서 좋은 결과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어, 다만 오늘 말띠분들이 어, 자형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내 스스로가 주의하고 조심해야 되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일이 있다, 떨어질 날이 있다. 그래서 말띠분들은 내 스스로가 너무 어, 내게에 넘어가지 않도록 심사숙고하시는 그런 자세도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고, 또한 오늘 어, 법을 어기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띠분들은 이렇게 어, 오늘 자형, 어, 법을 어기는 행동들만 주의하신다면 큰 어려움 없이 오늘 하루 보낼 수 있는 그런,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유월 십사일 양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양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양띠분들 오늘 거부 들어오죠. 저 거부라는 것은 전반적으로다가 큰 부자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어느 때보다도 금전 재물의 운이 좋고 구, 어, 소득과 결실이 풍성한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어요. 아, 그리고 어, 양띠분들 오늘 오미가 육합이 들어온 아주 강력한 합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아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문서에 온 시험도, 시험도 잘, 시험의 운도 좋고 또 어, 어떤 문서를 갖고 다투는 모든 일에 있어서 나에게 유리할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 뭐 매매라든지 이런 것도 괜찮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양띠분들 오늘 일진의 합이 아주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는 그런 운세가 들어와 있고, 또한 어, 타로 운세도 어, 거부, 어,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소득과 결실이 풍성한 어, 그런 운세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어느 때보다도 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고 하겠습니다. 양띠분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그래서 최선을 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십사일 원숭이띠 타로 운세 살펴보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원숭이띠 오늘 시천에 들어오죠. 자, 이천의, 시천의 카드는 아, 공부를 하는데 에, 문제가 뭐냐, 공부를 하면 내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소득과 결실이 있어야 되는데 소득과 결실이 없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원숭이띠 분들은 내일에 있어서 소득과 결실이, 어, 결실이 없는 그런 이유를 파악하는 그런 자세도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숭이띠 분들 오늘 자신의, 자신을 다 한번, 다시 한번 뒤돌아보고 무엇이 문제인지 하나하나 짚어보면 좋을 것 같-, 같습니다. 아, 일진 자체는, 어, 무난하고 평탄한 그런 일진이기 때문에 오늘 그런 것만 주의하신다면 큰 어려움은 없으리라고 보겠고요. 유월 십사일 닭띠 타로운세입니다. 닭띠 타로운세 살펴봤더니 닭띠분들 오늘 연천파 들어오죠. 천파라는 것은 모든 것이 깨어지는 것이 천파입니다. 그래서 오늘 특히 금전재물의 운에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고, 분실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더욱더 주의하시고요. 오늘 매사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 또 사고 같은 거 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일진 자체는, 어, 무난하고 평탄한 그런 일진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타로운세에서 좀 어려움을 예견하고 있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만 잘 관리하시고 조심하신다면 큰 어려움 없이 오늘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십사일 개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지요. 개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개띠분들 오늘 월천복 들어옵니다. 천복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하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 다 금전재물의 운이 강하고 소득과 결실이 풍성한 그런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어, 개띠분들 또한 오늘 인, 어, 어, 인오술 합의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나를 도와주는 기운이 강한 그런 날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개띠분들도 오늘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운세가 들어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렇게 합의 들어올 때 운세운도 강하기 때문에 시험이라든지 계약 같은 것도 상당히 좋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어요. 아, 그 다음에 이월 십사일 돼지띠 타로 운세 살펴보죠. 돼지띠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돼지띠 분들 오늘 대패 들어옵니다. 대패가 들어왔기 때문에 크게 피했다는 뜻이기 때문에 오늘 특히 금전관리, 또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더욱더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돼지띠 분들 어느 때보다도 매사를 심사숙고하셔야 되고요. 너무 적극적으로 어떤 결정 같은 거를 하지 않을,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거라 보시, 좋을 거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그런 일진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어, 이렇게, 예, 타로운세에서 얘기, 얘기했던 것처럼 크게 피하지 않도록만 내가 잘 주의한다면 큰 어려움 없이 오늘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다만 돼지띠분들 내가 무리해서 어떤 일을 진행했을 때 오늘 손해볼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조심해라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월 십사일 이제 일진의 운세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죠. 아, 유월 십사일이고요. 금요일입니다. 음력 오월 십이일, 일진은 임오일, 즉 말띠날이고요. 오늘은 목의 기운, 나무의 기운이 강한 날입니다. 오늘은 모든 부분에 있어서 어떤 일을 하기에 불리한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오늘은 귀신이 있는 방향은 동남 방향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느 때보다도 어, 귀신이 동남쪽에 있기 때문에 예, 동남쪽을 건드리지 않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귀신을 동남쪽을 잘못 건드리면 귀신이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동토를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해야 될 때는 어떻게 된다? 임금황자를 써서 붙이거나 써라. 아, 이렇게 그 자리에서 쓰, 써, 써, 넣은 다음에 어, 건들면 조금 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무조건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을 때 그렇게 한번 해보시라는 거지, 무조건 임금황자 쓴다 해서 동토가 안 난다? 그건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토가 이게 손이 있는 방향이 있을 때는 그쪽을 안 건드시는 것이 최선의 방책이다 보시면 되겠어요. 아, 그 다음에 오늘 어, 행운의 색깔 방향도 알아보아야 되죠. 오늘 목의 기운이 강한 날이기 때문에 어, 화생목, 수생목입니다. 그래서 어, 적색과 흑색입니다. 즉 빨강과 검정이, 검정색, 검정색 계열의 색이 오늘의 행운의 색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방향은 남쪽과 북쪽이 유리한 방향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십구 년 유월 십사일 금요일 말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어, 전체적으로다가 오늘의 운세를 보실 적에는 좋다 나쁘다도 보셔야 되겠지만, 그 보시면서 내가 내일 어떻게 해야 되지, 뭔 일을 해야 되지, 이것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 거기에 잘 자기가 한 번 더 생각하고 들여다본다면 분명히 미스가 있으면 찾아낼 것이고요. 또한 부족한 것이 있으면 채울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견지로 오늘의 운세 활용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실패를 막을 수 있고 반드시 성공으로 가시는 지름길을 어, 걸어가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